오늘 아침 더욱 쌀쌀해진 날씨에 놀라셨을 텐데요. 내일도 비슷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바람도 다소 강하게 불어서 더 춥게 느껴지겠고요. 낮과 밤의 기온차도 크게 벌어지겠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. 우리나라 북서쪽에서 유입된 찬 공기로 인해 내일도 쌀쌀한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. 아침 기온은 오에서 십사 도의 분포를 보이는 가운데 특히 경기 북부 내륙, 강원 내륙과 산지, 충북 북부에서는 아침 기온이 오 도 이하로 떨어지며 서리 내리는 곳 있겠고요. 산지에서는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습니다. 낮에는 이십에서 이십삼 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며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 도 이상으로 크게 벌어지겠으니 옷차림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내일 하늘은 구름 많은 가운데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낮부터 차츰 흐린 하늘을 보이겠습니다. 주말 동안 강원 영동과 일부 남부지방, 제주도에는 한때 비가 내리겠고요. 그 밖의 지역은 구름 많은 하늘을 보이며 뚜렷한 비 소식은 없겠습니다. 당분간 아침 기온은 십오 도를 밑돌며 쌀쌀하겠고요. 낮 기온은 이십 도 안팎의 분포를 보이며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따스한 겉옷을 차츰 꺼내주셔야겠습니다. 급격한 기온 변화에 건강 상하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.